유튜브에는 수직 회전 터보라고요? 이런 옌병. 진짜 터보에 미친놈인가? 아, 아니나 다를까 터보였네. 아씨.
중대 전진.
어? 없, 아, 아 느린가? 아씨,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기도 하고. 느린 건가? 이거 느린 거야? 아, 이럴 수가. 클립 탱크가 느리다니. 이게 무슨 단무지 빠진 김밥이야. 클립이 느리다니. 뭐야 이거.
맞췄습니다.
수리해? 응, 안 돼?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 맞췄습니다. 하나 잡았고.
<laughs> 아니 뭐 수리킷 늦게 쓰는데 어떡해. 아니 빨리 썼어야지. 그러니까 수리킷 오 번에 끼는 거 아니겠어요? 이런 거 안 당하려고 수리킷 오 번에 끼는 거 아니야. 꼭 수리킷 사 번에 놨다가 손 꼬여가지고 수리 못하고 그런다니까. 수리킷은 오 번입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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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<laughs> 내가 쏠래. 어? 여기 본다.
관통 성공.
아이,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어라?
튕겼습니다.
으악! 이거 뭐니? 사오? 아, 사오 어떻게 불편해서 어떻게 하냐? 아니 딱 어? 조종수 나갔을 때 사사, 궤도 나갔을 때 오, 이거 아니야? 나 이거 바꾸는 거 이해 안 됨. 왜 그렇게 했을까? 사는 무조건 소화라고요? 아, 소화. 소화? 아, 소화? 그래? 소화. 어. 솔직히 오 번 수리 국룰이지. 뭐 소화 사 번 그거는 뭐 이제 뜨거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거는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, 수리킷 사 번에 놓은 거는 누가 처음에 전파하는 건지 모르겠어. 너무 비합리적이야. 네, 사 번에 수리킷 있고 오 번에 회복킷 있으면은 사사 누르면은 포탑 수리고 오오 누르면은 무전수 회복이야. 이 얼마나 불합리한 키 바인딩입니까? 세상에 무전수 회복이라니. 포탑이야 그렇다 치고 무전수 회복이라뇨.
맞췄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아플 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이건 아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넌 죽음.
적 파괴 확인.
그러니까 사사오오가 그렇게 command가 봉인되는 거나 다름없는데 그렇게 배치하는 거는 그냥 바인딩 낭비야. 내가 볼 땐 동선 낭비야. 너무 불합리합니다. 바인딩에 근거가 없어요. 소화는 어 그럴 수 있어. 옛날 티거의 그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장작의 잔재로다가 뭐 그런 문화가 남아있는 거 난 이해할 수 있어. 뭐 일제의 잔재가 남아있는 거 마냥 어쩔 수 없는 거잖아? 근데 아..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성공. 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음.
좀 그래.
네, 사 번 소화기 쓰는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알아? 나중에 소화기 빼고 식량 넣잖아? 사 번에 식량 들어가 있어. 와, 볼 때마다 개극혐. 제일 가까운 버튼인데 씨발 거기다가 식량을 쳐넣어놨어! 어어, 아, 아파.
연료탱크 피격.
<laughs> 지금
제어.
맛있다. 응? 여기 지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원래? 몰라? 나도 근데 처음 지나가 보는 거긴 해. 나 베를린 하면서 처음 지나가 보는 거 같은데?